안녕하세요. 네, 오늘 칠월 십일입니다. 오늘 대, 대부분 교회 모임에 다녀오셨죠? 오늘 오후 저도 모임을 마치고 집에 오는데 정말 덥더라고요. 아, 마치 그 사막에 <laughs> 있는 기분인데요. 어쨌든 좀 쉬었다가 나와서 좀 실시간 아, 성경 십 분을 투자해서 아, 성경에 있는 사실과 영을 만지도록 도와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다룰 성경은 아, 에스라 오 장과 육 장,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오늘 에스라서 이 오 장 육 장에서는요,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 건축 재건의 일이 중단되었죠. 어제 말씀드렸듯이 대적의 방해로 성전 재건의 역사가 중단되었습니다. 어, 인터넷에 한번 두드려 보시면요, 성전 재건의 역사가 몇 년 정도 중단되었는가를 살펴보니까 주전 오백삼십육 년에 중단되기 시작했죠. 아, 그 후로 약 십육 년이 지난 아, 주전 오백이십 년에 에스라와 아, 학개가, 아, 스가랴와 학개가 아, 다시 예언함으로 성전 건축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그 말은 약 십육 년 동안 성전 재건의 역사가 저지당하고 중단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탄이 아무리 방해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여기에서 환경을 또 일으키셔서 성전 역사를 재건하게 하십니다. 또 관련된 한 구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십육 장 이십이 절입니다. 여기에 앗수르 왕의 마음을 저희에게로 돌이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전 역사하는 손을 힘입게 하도록 하셨습니다. 여기서 비록 성전 재건의 역사가 대적의 이러한 뇌물을 갖다 바치고 또한 서신을 써서 중단케 했지만 하나님이 여전히 이 다른 왕을 사용하셔서 십육 년 후에 여기 앗수르 왕을 사용하셔서 그의 마음을 이스라엘에게 돌이키게 합니다. 이게 어떻게 이루어진 일이냐면요, 사실 여기에 스룹바벨, 총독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이러한 성전 건축의 일을, 재건의 일을 시작하였지만 대적의 방해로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를 사용하십니다. 성경 기록을 자세히 보시면 항상 제사장, 제사장과 왕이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사용하십니다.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할 때 그들은 다시 힘 얻어서 성전 재건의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성전 재건의 역사를 보면요, 여기서 아, 고레스, 여기 보면은요, 성전 재건의 역사를 다시 시작하자 원래 반대했던 그 건, 강 건너편, 요단강 건너편의 총독이 있죠. 그 동료들이 이 일을 어떻게 다시 건축, 재건하냐라고 하면서 왕에게 다시 어, 편지를 써서, 조서를 써서 문의를 합니다. 그러자 유다의 어, 장로들이 여기서 도움을 주죠. 아, 비록 그 당시에 이 왕, 아, 앗수르 왕은 잘 몰랐지만 아, 당시에 유다의 장로들이 아, 이렇게 교제를 해줌으로 아, 어떻게 된 일인가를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므로 다리오 왕은 그 장로들의 말에 따라서 아, 과거에 어, 그 왕 고레스 왕 때에 조서를 내린 것이 있다고 하니까 그것을 찾아보라고 하면서 그 내용을 읽고서 아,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성전 재건에 관련된 이 일을 아, 다시 한번 아, 그, 그 후의 왕이죠. 우리가 아까 말한 다리오 왕이 다시 읽고서 아, 성전 재건의 역사를 허락하게 됩니다. 돕게 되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일을 환경을 일으켜서 도우시죠. 자, 여기서 아, 그들은 정말 아, 기쁜, 기쁜 마음으로 즐거이 성전 재건의 일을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봉헌식을 하게 되고 즐거이 속죄제와 제물을 드리고 또한 제사장과 레위인의 봉사가 다시 세워지게 됩니다. 아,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또 여기서 어, 뭘 하냐면은 자기 몸을 정결케 하고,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유월절을 지키고 무교절을 지키게 됩니다. 하나님이 과거에 그들 가운데 있었던 유교, 무교절, 유월절 무교절을 다 회복하게 됩니다. 이름으로써 성전 재건의 역사는 다시 회복이 되죠. 아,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성전 재건에 대해 얘기를 할 때, 아, 성전 재건은 하나님의 거처를 건축하는 것이고 오늘날로 말한다면 하나님의 교회를 건축하는 것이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개인의 영성 혹은 뭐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는 것 때문에 어떤 기도를 할 때 들어주시고 이런 많은 외적인 주관적인 개인적인 이러한, 아, 이러한 기복신앙 혹은 어떠한 영성, 개인의 영성을 위해서 관심하는 사람은 많지만 진정 하나님의 성전 건축은요, 하나님의 교회 건축을 관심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오늘날 성전 재건, 성전 건축을 관심한다면, 각 지방에서 교회를 건축하는 걸 관심한다면 많은 반대들이 있을 겁니다.
어, 많은 반대와 많은 것이 있지만 정말 어, 성전 재건을 위하여 어, 건축되려면 우리가 어, 인식, 생각에서 제, 생각이 돌이켜져야 하고, 또한 우리 속, 우리의 변화도 필요하고 우리의 재조성, 새로운 어떠한 조성이 필요합니다. 아, 이럴 때 하나님은 아, 정말 역사하시죠. 사실 하늘의 천사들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죠. 아, 그렇지만 오늘날 아, 하나님은 이 땅에 아, 그분의 거처를 원하십니다. 이 땅에서, 하늘에서 그분은 아, 많은 행정을 수행하실 수 있지만 이 땅에서 인성 안에 아, 있는 그분의 거처를 원하십니다. 자, 우린 여기에서 이런 갈망을 아, 주님께 드리고 하나님 성전 건축, 교회 건축을 위하여 자기를 내어드리기 원합니다. 아, 이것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언급이 되어 있죠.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은 주님이 아, 이 땅에 그분의 거처를 건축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가셨고 또 다시 온다고 했습니다. 오늘 오신 다음에 그분은 부활 안에서 아, 그분의 믿는 이들 안에 거함으로 그들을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거처로 건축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각 지방에 나타날 때 그 지방에서 하나님의 간증이 되고 아, 하나의 교회가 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 사도행전 이십삼 장에 왔습니다. 이십삼 장 일, 일 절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어떻게 아, 공회 앞에서 증언했는가를 아, 말해주고 있는데요. 그가 말하기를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섬겼다고 말합니다. 양심을 따라 섬겼다. 자, 여기서요, 어, 상당히 양심을 따라 섬긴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구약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통치 그 단계는요, 몇 단계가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할 때 아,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죠. 그러나 사람이 타락함으로 하나님의 임재에서 떠나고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아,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사람은 양심의 통치 아래 떨어지죠. 양심 아래 통치에 떨어진 걸 어떻게 알 수 있죠? 아, 창세기 보면은 아담이 아, 원래 자기가 벌거벗은 것을 몰랐는데 어, 자기의 양심이 작용하기 시작했죠. 그 말은 하나님의 통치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하심에서 양심의 통치로 빠졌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날 그 후에도 양심의 통치에서 아, 타락함으로 인간은 아, 결국 사람의 통치에 떨어지게 됩니다. 인간 통치. 이게 뭡니까? 이것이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죠. 창세기 오 장에 나와 있죠. 이러한 가인과 아벨에서 사람은 더 이상 양심을 따라 행하지 않으므로 인간 통치 아래 있게 됐죠. 그래서 성경에 이런 말이 있죠. 아, 창세기 구 장에 나와 있는데요. 사람의 피를 흘리면 사람이 그 피를 흘릴 것이니, 바꿔 얘기하면은 사람이 사람의 통치 아래 이러한 있게 된다는 것이죠.
자, 더 나아가서 인간의 통치를 거절한 것이 결국 하나님은 사람에게 율법을 주게 됩니다. 왜? 더 이상 사람도 누구의 통치 아래 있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 하나님 율법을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그 율법을 저버렸죠. 자, 그러므로 사람은 세 단계로 타락했죠. 하나님의 이러한 그 직접적인 음성과 임재 아래서 어디로? 양심 통치로 떨어지고, 양심에서 어디로 갔습니까? 아, 인간 통치로, 그 율법의 통치. 오늘날 사람들은 법이 만일 법이 없다면 사람은 더 많이 범죄를 하게 되죠. 미국에 제가 한번 뉴스를 봤는데 그 뉴스에서 미국의 어느 날 어떠한 큰 쇼핑센터에 화재가 나자 사람들이 들어가서 막 물건을 막 훔치게 됩니다. 이 법이 없는 것이죠. 가져갑니다. 자, 인간은 이렇게 법의 통치 아래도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사도 바울은 이러한 율법의 통치에서 더 전진해서 아, 인간 통치에서 다시 어디로 회복했습니까? 양심의, 양심의 통치로 아, 회복된 것을 알 수 있죠. 사도 바울은 여기서 자기 양심 안에서 아, 하나님을 섬겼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의 대비가 됩니다. 그 당시에 아, 유대인들은 사실 위선자였죠. 위선 가운데 있었죠. 그리고 로마 정치는 어떤 상태에 떠져 있습니까? 로마 정치는 아주 그 부정했죠. 부정했죠. 아, 결국 여기서 로마 정권의 부패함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사도 바울은 하나의 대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사도 바울이 여기서 아, 결국 이렇게 말하자 아, 대제사장이 그에게 입을 치라고 했습니다. 아, 그러나 아, 사도 바울은 당신이 회칠한 벽이요 라고 말하자 아, 다른 이가 당신이 대제사장인 것, 대제사장인 걸 모르고 말하냐. 사도 바울이 그때 비로소 아, 제가 대제사장인 걸 몰랐다고 얘기하면서 증언을 계속하죠. 아, 우리가 마땅히 세상의 관원에 대해 비평하지, 비, 비평하지 말라고 말을 하고 있죠. 여기서 사도 바울은 아, 정말 도덕성이 있는 아, 그러한 사람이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어서 칠 절에서 구 절까지는요. 어, 바울의 어떤 광경을 목격합니다. 그것은 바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같이 모여있는 걸 봅니다. 자, 이 기회를 이용해서 사도 바울은 그들 가운데 어떠한 어, 일을 하죠. 부활에 대한 증거를 합니다. 그러자 여기에 우리가 알듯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죠. 근데 바리새인들은 부활과 천사와 영을 믿었습니다. 그가 이러한 그들 가운데 이러한 말을 하자, 부활한 주님을 증거하자 결국 바리새인들은 바울 편에서 말하기 시작했죠. 뭐라고 말했습니까? 아, 내가 그들의 그에게서 악한 것을 찾지 못하고 천, 아, 이렇게 천사가 만일 그에게 말한 것이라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겠습니까? 바리새인이 아, 바울 편에서 말을 합니다. 결국 그들 가운데 어떠한 또 소동과 싸움이 벌어지자 천부장이 그들을 돕기 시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결국 천부장의 도움으로 병력, 군대 안으로 그들은 보호를 받게 되죠.
자, 결국 그들은, 아, 바울은 여기서 아, 보호를 받으면서 주님이 밤에 그들을 격려합니다. 그를 아, 뭐라고 말합니까? 십일 절에서 용기를 내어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아, 나에 대한 네가 관한 엄숙히 증언 것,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언하리라. 사도 바울은 정말 아, 순교자와 같이 목숨을 아끼지 않고 증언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도 너희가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고 했는데, 이 증인은 순교자를 말합니다. 사실 주님이 이 땅에 계실 때 그분은 홀로 이 땅에서 하나님을 증언하셨죠. 결국 왕국의 씨를 사람 안에 뿌려짐으로 왕국을 사람 안에 뿌려지는 이 땅에서의 사역을 수행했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죽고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신 후에는 하늘에서의 사역을 시작하시는데, 이 사역은 어디서 이루어집니까? 제자들을 통해 부활 안에서 그들을 통하여 왕국을 더 확장하십니다. 이들은 보통 사람이 아니라 정말 목숨을 걸고 순교하는 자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주님의 왕국을 확장하려면은 우리는 뭘 해야 합니까? 순교할 각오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주님은 왕국의 씨를 뿌리기 위하여 이 땅에서 목숨을 잃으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왕국의 확장을 위해서 한다면 순교자의 영으로 살아야 합니다. 자기의 목숨을 아끼지 않은 이러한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기 바랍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